예, 결론적으로 보기에는 금융에 대한 모든 거, 취업을 하고 싶은 사람이든 정보를 얻고 싶든 뭔가 배우고 싶든 그 책을 찾든 그 이 사이트에 모든 게 제가 보기에는 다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강원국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요, 금융에 대해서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한 웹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나의 유일한 단점, 영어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네, 제가 사실 그 휴가 갈 때 읽을 투자책을 찾기 위해서 이제 구글링을 좀 했거든요. 어, 투자에서 가장 훌륭한 책 뭐 이런 식으로 찾아봤는데, 어, 그때 갑자기, 어? Wall Street Mojo? 이게 도대체 뭐지? 이라고 이런 사이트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저한테 일단 가장 중요했던 거는 깜짝 놀랐던 게, 여기 보면은 투자 책들의 수백 권에 대한 뭐 서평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내용도 친절하게 요약을, 요약이 나와 있고, 뭐를 배울 수 있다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분야별로 친절하게 나눴고요. 물론 그 얘네들이 선정한 책들이 뭐 톱텐이라고 하는데 그게 정말 톱텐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논의를 할 수 있지만, 이, 어, 이분들이 소개하신 책들은 굉장히 좋은 책임은 틀림없습니다. 한번 사이트로 한번 가보시죠. 그치, 이게 할 수 있다 알고 투자 제 채널이고요. 교묘한 홍보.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이 사이트거든요. 그러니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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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Wall Street Mojo 점 컴 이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서 이제 리소스가 보면 리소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제가 이제 관심이 있었던 건 이 Top Books였죠. Top Books에 들어가면은 테마별로 이렇게 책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조금 이제 크게 하죠. 자, 네, 여기 보면요. 여기 뭐 워렌 버핏 책, 뭐 벤자민 그레이엄 책, 소로스 책, 그리고 stock, stock trading 책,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스톡 트레이딩이 굉장히 재밌겠죠. 그렇죠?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은, 음, 그치, 일 등이 이제 요 책이 나오네요. Trading Systems and Methods. 그러니까 이 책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다 보지는 못했고요. 천 페이지가 넘는데 한 절반 정도는 본 것 같은데, 네, 이 책이 그 뭐야, 좀 그 계량적으로 트레이딩 시스템을 만들려면 최고의 책이 틀림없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에, 나오면서 이 책의 내용이 이렇게 쫙 적혀 있어요. Stock Trading Book Review. 그러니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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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내용이 들어있다 이렇게 쫙 나오고, 네, 그리고 takeaways, 그러니까 이런 이 책에서 이런 이런 거를 배울 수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딱 나오고요. 맘만 먹으면 여기, 여기 클릭을 해가지고 아마존에서 책을 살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톡 트레이딩에 대한 책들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자세하게 쫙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야, 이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했습니다. 뭐 quantitative trading strategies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이미 여기 이분이 소개한 수백 권의 책을 전부 다 쫙 봤고, 이 중에서 어, 이런 책도 있어서 내가 꼭 보고 싶다는 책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보시면, 보시다시피 또 이게 테마별로 sorting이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금융에 필요할 수 있는 모든 테마는 거의 다 들어 있습니다. 뭐 Financial Mathematics, 그러니까 뭐 어, 금융 수학부터 나와 있고, 예, 그리고 은행에 대한 책도 있고 심지어 칼 막스에 대한 책도 있네요. 아, 칼 막스가 금융이랑 뭔 상관이지? 어쨌든 뭐 리스크 매니지먼트 이거 관련된 책도 있고 통계 책도 있고 심지어 비트코인 책, 뭐 별게 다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밑에 가 보면은 business books, 그러니까 뭐 엑셀이나 VBA 어떻게 배우나 이런 것도 나와 있고 빌 게이츠가 추천한 책들부터 뭐 그 창업에 대한 책들, 뭐 브이씨, 사모펀드 이런 책들도 있고 컨설팅 책도 있고 그리고 뭐 자기계발, 뭐 베스트 책들 이런 것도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전부 다 그 서평을 썼기 때문에 대충 내용이 전부 다 파악이 되고 어떤 그 거를 우리가 배울 수 있는가 이런 게 나와서 이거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 사이트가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물론 저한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금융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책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금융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한테 또 어마어마한 지식들을 제공을 합니다. 물론 유일한 단점은 영어를 해야 된다 이건데, 아, 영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그 제 생각은 사실 영어를 배우는 가장 훌륭한 방법은 뭐냐 하면은 네, 당연히 영어를 위해서 시간을 많이 투입을 해야 되는데 재미가 없으면 사람이 시간을 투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이상한 문법책 같은 거 보는 것보다는 내가 관심 있는 테마에 대해서 많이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금융에 관심이 있다면 제 생각에는 이 사이트에 여러분이 읽어야 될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리소스 같은 데 보면은 음, 뭐 여기 뭐 재밌는 게 뭐가 있냐. 예를 들면 equity research 이렇게 나오잖아요. Equity research라는 거는 이제 주식 분석 이런 뜻이죠. 음, 보면은 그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쫙 이렇게 그 equity research에서 이제 테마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뭐 재밌는 게 뭐가 있었나? 음, 예를 들면은 뭐 트레이딩과 investing의 차이가 무엇인가 이거 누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교육 그 에, 자료가 쫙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음, 트레이딩과 investing은 이런 게 다르다. 뭐 이렇게 나오고 네, 그리고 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인포그래픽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영어를 다 읽기는 굉장히 힘드니까 이 그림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하고요. 이제 그림도 이렇게 쫙 나와 있고, 음, 그리고 이제 뭐 이런 팁도 줍니다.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가, 투자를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그 많은 경우에는 이거 관련한 유튜브 영상 같은 것도 만들었습니다. 여긴 있나 없나 한번 볼게요. 요거는 없는 것 같네요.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어, 예를 들면 뭐, 뭐가 있냐?
Investment와 speculation. 그러면은 투자와 투기의 차이는 무엇인가? 아, 그 뭐야, 차이가 일곱 개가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읽으면서 배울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아주 쉽게 그 그림으로 정리를 했네요. 투자는 무엇이고 에, 투기는 무엇이다. 이런 식으로 쫙 정리를 했고요. 어, 어, 알- 알기 좋게. 그리고 어 이거는 그림으로 표기하기에는 너무 좀 쉽잖아 하니까 글도 이렇게 쫙 써놨습니다. 그래서 진짜 여기 보면은 정말 놀랍게도 무슨 뭐 회계, 뭐 투자, 뭐 금융, 에, 아이비 그리고 심지어 자격증 같은 것도 비교 분석을 다 해놨어요. 보면은. 아, 그치. 이것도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equity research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그러면은 이제 이 equity research 같은 거 가지고 어디에 취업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취업을 하면 도대체 뭐, 무슨 일을 하는 것인가? 그리고 에, 뭐 equity research와 credit research, 그러니까 이제 주식 분석이랑 채권 분석이 어떻게 게 다른가? 그리고 예를 들면 뭐 investment banking이랑 equity research가 어떻게 다른가? 이런 것도 전부 다 친절하게 비, 비교 분석을 해놨고, 그리고 이제 중요 기업들이 어디 있는가, equity research firms 이런 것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금융에 대해서 이제 흥미가 있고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쫙 읽으시면 되고, 취업하고 싶은 사람은 여기서 음, 어디에 취업할 수 있는가, 취업하면 무엇을 하는가 이런 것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책도 좀 정리를 해놨죠. 그렇죠? 그렇죠. Equity research에 필요한 책은 뭐가 있고, 투자 책들은 이런 게 있고, 그리고 그 주식 책들은 이런 게 있다라고 다 친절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거 저, 저는 이거 굉장히 놀랍다고 생각을 했고요. 아니, 이- 이게 어떤 인도 사람이 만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이 리소스를 어디다 전부 다 긁어 모았는지 굉장히 신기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certification course라는 게 있어가지고 유료 그 강좌들도 제공을 하는데 제가 무료 강좌들을 자세히 살펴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유료 강좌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뭐 되게 신기한 게 보면 여기 Financial Certifications, 그러니까 세계에서 인정해주는 그 어, 금융 자격증 같은 거를 정리를 한 겁니다. 네, 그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예, 자격증은 씨에프에이겠죠. 아, 참, 저도 씨에프에이 땄습니다. 보면은 근데 뭐 어, 이런 것도 해놨습니다. 씨에프에이 시험이 무엇이고 레벨 일, 이, 삼는 무엇을 보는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씨에프에이를 뭐 딴 거랑 이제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거 궁금하네, 아, 궁금하네요. 씨에프에이 대 엠비에이 이렇게 딱 어, 쳐보면은 그러면은 아, 씨에프에이와 엠비에이는 아홉 개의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도대체 이 중에 무엇이 나은 것인가 이런 것도 쫙 설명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아, 구십 초 만에 이거 그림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무슨 스킬을 받고, 그리고 뭐 대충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돈은 어느 정도 걸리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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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이런 식으로 나왔고, 아, 음, 조금 전에 보니 연봉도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씨에프에이는 도대체 왜 따는 것인가, 뭐 이런 거 나와 있고, 왜 엠비에이를 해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나중에 커리어 초이스는 어떻게 되고, 네, 그리고 결론 같은 것도 나오고, 네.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이제 댓글이 쫙 쌓이겠죠. 인도 애들이 댓글 역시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예, 결론적으로 보기에는 금융에 대한 모든 거, 취업을 하고 싶은 사람이든 정보를 얻고 싶든 뭔가 배우고 싶든 그 책을 찾든 이 사이트에 모든 게 제가 보기에는 다 있어요. 물론 유일한 단점은 영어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요약 사이트로 돌아가면요. 죄송합니다. 네, 진짜 뭐 회계 같은 것도 있고, 아, 그리고 회계 쪽에 들어가면 또 회계 베스트 책 이런 식으로 또 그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재무제표 분석 어떻게 하는가, 아이비, 그러니까 investment banking에서 도대체 무슨 짓거리를 하고 거기서 이제 필요한 스킬이 무엇인가 그런 거 쫙 나오고요. 밸류에이션에 대해 얘기도 있고, 자산배분, 그리고 뭐 리스크관리, 뭐 엑셀, 심지어 VBA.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엑셀과 브이비에이를 통해서 구현을 하는가 그런 것도 여기서 다 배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텍스트도 쓰고 유튜브 영상도 만들고 infographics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해하기 굉장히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관련 커리어가 무엇이고 연봉은 얼마 받고 그 거기 가면 무슨 일을 하고 이런 것도 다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제가 본 금융 사이트 중에서는 가장 특히 무료 내용이 많습니다. 유료 강좌도 있는데 무료 강좌가 이 정도면 저는 제가 보기에는 유료 강좌를 굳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물론 유일한 단점은 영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영어라는 거는 시간을 얼마나 투입하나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간을 투입하려면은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사실 그 세상에서 주식과 금융을 빼면은 무슨 재미가 남겠습니까? 먹는 거 빼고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미를 추구하면서 뭔가 배우는 것도 있으면서 영어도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이 방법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그리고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일석이조야, 삼조야? 아, 일석삼조라고 하죠. 취업도 되고 정보도 배우고 영어도 영어 스킬도 급상승하고 이런 효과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한국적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